이렇게 하는 건가? 왜? 나 보여요? 안녕, 난 럭키야. 만나서 반가워. 잠깐 짧게 나에 대해 소개할게. 나는 5살이고 뛰어노는 걸 좋아하고 호기심이 엄청 많은 편이야. 사실 나는 아주 밝은 성격이지만 가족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는 슬픈 과거도 가지고 있어. 아직도 나처럼 주변에는 가족을 기다리고 있는 밝고 착한 친구들이 많이 있어. 그래서 나는 꿈이 있어. 아주 아주 유명한 댕튜버가 될 거야. 내 영상을 본 사람들이 유기견 입양에 관심을 가지게 하고 가족을 많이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멋진 강아지가 될 거야. 다들 좋댓구알 많이 해줄 거지? 스타트 견생! 댕튜버 럭키의 언박싱하는 날! 짜잔! 나도 이제 유튜버니까 많은 유튜버들이 한다는 언박싱을 해볼까 해. 자, 뭐가 들어있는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게, 안 되네. 누나. 자, 그럼 뭐가 있는지 봐보자. 첫 번째 아이템은 옷이었네. 예쁘지? 바로 입어봐야지. 어때? 색도 잘 나오고 소재가 너무 좋아서 편해. 우리 댕댕이들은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되도록 신축성이 있는 소재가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깨끗하게 입어야지. 자, 두 번째 아이템은 다들 터그 장난감이 중요한 거 알고 있지? 특히 이가 나고 있는 동생 친구들은 집중해서 봐. 이가 간지러울 때 이렇게 흔들어주면 한껏 개운해. 추천, 추천, oh yeah. 다음 아이템은 노즈워크야. 누나, 얼른 숨겨줘. 어디 숨기는 거지? 너무 열심히 놀았더니 배고프네. 어? 어딨지? 여기? 여기다. <laughs> 여러 소재로 된 노즈워크를 사용하면 더 재밌게 찾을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 뭐야? 더 맛있는 거야? 나도 줘. 나도 줘. 냄새 좋은데. 후이! 누나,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아, 개무룩. 스타트 견생! 누나, 내가 입고 놀아서 더럽혀진 옷이랑 커피 쏟은 옷 세탁하려고? 내 옷이니까 내 전용 세탁기 미니워시로 분리해서 세탁할 거지?
누나가 세탁기에서 다운로드 코스를 누르고 시작 버튼을 누르니까 펫 케어 세탁 코스가 시작되네? 짱이다! 우와, 금세 깨끗해졌다. 이제 건조하러 가볼까? 이제 곧 뽀송뽀송해지겠지? 우리 집 건조기는 펫 전용이 아니지만 이렇게 펫 케어 전용 필터를 끼워주고 LG 싱큐 앱으로 들어가 펫 케어 코스를 눌러주면 업그레이드가 돼서 펫 케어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고. LG 업가전 진짜 최고지? 또 건조 전에 펫 케어 건조볼을 넣어주면 옷을 팡팡 두드려 옷에 붙어있는 털을 떼어준다고. 스타트 견생! 열심히 놀았더니 너무 졸리다. 유튜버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건가? 다음 콘텐츠는?